발빠른 투자 정보, 손쉬운 주식 투자, 파이브 스타 톡방 오늘도 활짝 열려 있습니다. 참여 원하시는 분들 샵 삼이삼이로 문자 보내주세요. 시월 팔일 목요일 연휴를 앞두고 국내 증시는 보합권 등락을 거듭했는데요. 다음 주는 어떤 대응책 세워가야 할까요? 매주 목요일은 투자의 안목을 키워주는 김영구 대표와 다음 주 성공 전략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오늘 양시장 모두 강보합으로 마감을 했는데요. 오늘장 특징과 함께 다음 주 전략 전해주시죠.
네. 오늘 아무래도 특징적인 종목들은 삼성전자였죠. 아, 삼 분기 영업이익이 십이조 삼천, 삼, 십이 점 삼조 원, 십이조 원 이상을 갖다 기록하면서 육만 원 돌파에 성공을 했거든요. 아, 장중 흔들리기는 했지만 지난번 고점 수준의 상승도 기대가 되고 지난번 고점이 육만 천 원대거든요. 최종 목표치는 뭐 육만 오천 원까지도 상승이 기대가 돼서 앞으로의 상승 흐름도 기대를 해볼 만하겠어요. 또 하나는 현대차인데요. 그린뉴딜 관련주로 인해서 지속적인 실적호전 추세로 아, 상승 안정을 찾고 있었던 상황인데 오늘은 조금 밀렸어요. 그러나 뭐 전기차 호재, 어, 코나라든가 이런 그 화재 문제 때문에 조금 영향이 있었지만 실적 재료를 기반으로 하고 먼저 우선시되기 때문에 목표치는 뭐 십구만 원 선과 이십, 이십만 원 선까지 보면서 돌파 기대하면서 계속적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쌀 때는 또 매수할 수 있는 타, 아, 타이밍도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엘지화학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 배터리 데이 때 하락한 이후에 육십만 원의 저점을 찍고서 지금 상승 중인데 거의 칠십만 원 선까지 복귀를 했어요. 그래서 육십만 원 선까지 매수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매수한 분들 수익률이 나오고 있을 텐데요. 이제 뭐 단타 목표치인 칠십만 원과 칠십오만 원 선까지도 추가적인 상승을 좀 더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시황가는요, 어, 달르, 달라진 것은 하나도 없고 변함없이 지붕 뚫고 하이킥 장세는 지속이 될 거고요. 예, 나중에는 지난번 고점인, 에, 우리 증시 역사상의 지수, 아, 이거를 돌파하고 넘어갈 수 있을 것이니까, 아, 장중 조정 시마다 매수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잡아나가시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네, 전화 연결 감사합니다. 주식에 대한 유익한 정보 유튜브 SBS CNBC 증권 구독과 함께 카카오톡 채널에서 SBS CNBC 파이브 스타를 검색하신 후에 친구 추가하시면 만나볼 수 있습니다. 든든한 주식 파트너 파이브 스타와 함께 언제나 성공 투자하세요.